안녕하세요, Fun To Watch입니다. 지난 11일 요리 연구가 겸 크리에이터가 국내에 들어와 자가격리 중에 지인들과 마스크를 벗고 생일 파티를 열어 논란의 중심에 섰는데요. 아마 다들 짐작을 하셨으리라 생각하는데요. 바로 국가비입니다. 그 내막은 이렇습니다. 영국에 거주 중인 국가비는 자궁 내막증 진단을 받은 뒤 치료를 위해 최근 그녀의 남편인 유명 유튜버 영국남자 조쉬와 같이 귀국했는데, 자가격리 중 그녀는 자신의 Youtube 채널에 생일 파티 영상을 올렸는데요. 자신의 지인들을 초대했고 해당 영상에서 국가비는 마스크를 벗고 케이크에 초를 끄거나 생일 선물로 받은 립스틱을 바르기도 했는데요. 다들 잘 아시겠지만 해외에서 입국한 사람의 경우 자가격리 대상자에 속하게 됩니다. 자가격리 수칙상 외부인과 접촉이 불가능하지만 친구들을 만나자 비판의 목소리가 나왔습니다. 논란이 심해지자 국가비는 이날 자신의 Youtube 채널에 사과문을 올렸는데요. 그녀는 어제 저녁 Youtube 채널에 업로드한 영상으로 많은 분들의 마음을 불편하게 하고 심려 끼쳐드린 점에 대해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다며 무엇보다 어려운 상황을 견디며 수고하고 계신 의료진 분들, 공무원 분들의 여러분들의 노력에 누를 끼친 것 같아 정말 죄송하다고 고개를 숙였습니다. 논란이 된 영상에 대해 국가비는 현재 언급되고 있는 영상 속 장면들은 제 생일날 2시간에서 4시간 간격으로 가족과 친구들이 찾아와 현관 밖으로 2m의 거리를 유지하려고 노력하며 마스크를 착용한 채 문 앞에 있는 물건을 받고 짧은 대화를 나누는 내용이라며 외부인이 집 내부로 방문하지 않았다고 해명했는데요. 그러면서 잠시 마스크를 내려 1초 정도 초를 불고 거실 안에서 마스크를 벗고 립스틱을 바르는 행동은 방역수칙에 저의 잘못임을 100번 1000번 인정한다며 저의 경솔한 행동에 마음 상하셨을 분들께 다시 한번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린다고 했습니다. 또한 국가비는 건강보험료를 내지 않으면서 국내에서 치료를 받고 있다는 의혹에 대해서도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떳떳하게 돈을 벌고 떳떳하게 세금을 내는 한국인이 되고 싶어서 건강보험료 및 소득세, 지방세까지 성실히 납부하고 있다며 현재 영국 영주권자도 아니고 아르헨티나 국적도 취득한 사실이 없음을 알려드린다고 해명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녀의 Youtube와 SNS에는 많은 누리꾼들이 댓글을 달았는데요. 자가격리 중에 가족 임종도 못 보는 것 알고 계시는지요라며 보건소에서 위반 아니라고 했으니 괜찮다는 식의 연행은 좀 그렇다. 나만 조심하면 뭐하냐. 사과문엔 억울함만 가득 풀어놨다. 다른 사람들은 생애 한 번뿐인 결혼식도 미룬다는 등의 많은 비난의 댓글이 달렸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실수를 합니다. 다만 코로나로 많은 국민들이 방역을 지키느라 힘들어하는 이런 시기에 조금은 신중해야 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네요. 지금까지 자가격리 중 생일 파티를 해서 논란이 된 유명 유튜버 국가비 관련 이슈를 알아보았는데요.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 또 유용하고 재미있는 정보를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 이상 Fun To Watch였습니다. 감사합니다.